오늘 말씀은 아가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 읽고 마지막 십이 절은 같이 읽도록 할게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아멘. 아, 좋은 날이네요. 오늘 하루하루마다 온도가 너무 달라져가지고 좀 불규칙적으로 움직이는 날씨예요. 그리고 그런 멘트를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육 도예요. <laughs> 네, 어제는 날씨가 선선해서 청년부끼리 가가지고 나들이를 다녀왔는데 아주 이게 제가 분명 이제 곧 우리가 여름을 맞이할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또 추워져가지고 그 말이 쏙 들어가야 되는, 네, 참 아이러니한 그런 날씨가 됐어요. 어찌됐든 우리가 이제 하, 일 년 일 년 지날 때마다 다들 이제 또 나이를 먹어가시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시고요. 예. 이제 옛날 같지 않습니다. <laughs> 그쵸? 예. 이제는 더 이상 밤을 샐 수가 없고 이천이십삼 년의 봄을 보내고 여름에 또 더위를 맞이하는, 네, 저희가 되어야 될 것 같네요. 어, 오늘의 삶을 살아가면서 혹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했던 그 인류와 세계의 역사 속에 한 단어를 선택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단어를 선택하게 되실 것 같나요? 네, 오늘의 나에게도 해당하는 한 단어를 생각한다면, 네. 아이고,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하려고 했는데 바로 그냥 내가 답을 해버렸어. 오 초 드리겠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바로 공개가 됐어요. 네, 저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그 많은 사건과 상황 속에서도 어, 이 세계가 지금까지 숨을 쉴 수 있지 않았나라는 것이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말씀이 사실 오늘 여-, 이 자리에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었고요. 어, 오늘의 본문인 아가서에 대해서 어, 배경 설명을 드리자면 어, 어떻게 보면 이 성경의 모든 거를 대변해 주는 게 아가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아가에 대한 어떤 배경이 혹시 배경 지식이 있으신가요? 아름다운 솔로몬이 쓴 아름다운 시.
잘 조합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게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제 알고 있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사랑 이야기가 포함이 되느냐라는 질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답이 있는 거죠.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사랑은 무엇보다 성경에서의 본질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유대교 전통에서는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표현한 것으로 이 여겨지는 것을 아가서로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기독교 전통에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서술한 것으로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연인 간의 인간적인 사랑에 대한 표현을 말해주고도 있죠. 어찌됐든 우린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로도 이해가 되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장과 절 사이에 서로의 연애 감정을 노래로, 노래의 형태로서 표현을 하는 게 이 아가의 특징인데, 어떻게 보면 이 말씀 속에 담긴 그 순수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나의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본질적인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것임은 틀림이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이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이 세계의 인류를 위해서, 이 세계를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가장 성경적인 방향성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오늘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혹은 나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이 없다는 것 자체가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라고 다들 익히 들어왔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심 공부에서 이걸 보통 뭐라고 말해요? 이 사랑이 없는 걸 통해 발생하는 문제들을 뭐라고 했었죠? 하심에선? 그쵸. 죄라고 명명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다면 사랑이 없는 상태를 넘어고, 넘어서고자 한다는 것 자체가 죄를 버리는 거니까 본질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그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 반응하는 나의 태도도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무엇보다 이 본질적인 신앙생활의 길에 이르는 사랑의 방향성은 대체 무엇인가를 통해 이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의 사랑이라는 거는 함께 하는 겁니다. 십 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을 해요. 함께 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죠. 함께 하는 거는 사랑의 사실 큰 요소죠. 혼자서 사랑할 수는 없어요. 물론 혼자서 사랑할 수 있지만 그거는 어, 대상과 대상과의 만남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네. 언제나 대상과 대상과의 만남이 사랑의 어떤 완전함 같은 느낌을 드러내주고 있으니까 그런 사랑의 함께함이란 사실 쉽게 말하자면 이러한 거죠. 우리가 어제 좋은 풍경, 장소에서 즐겁게 이렇게 놀았는데 그 자리에 같이 기쁨, 기쁘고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이 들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한다는 건 그냥 그것 자체로도 그냥 그 사람들이 생각이 나는 거고, 그리고 사실 그 장소가 별로고 뭐 풍경이 좋지 않아도 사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냥 즐겁잖아요. 뭘 해도. 예? 그냥 과자 하나 까먹어도 즐겁단 말이죠. 근데 심지어 내가 기쁜 거를 경험했으면 상대도 정말 기뻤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이 생겨난단 말이죠. 자연스럽게 함께하고 싶어질 수밖에 없는. 근데 이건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실 더 간절하시다는 거죠. 나뿐만이 아니라 또한 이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그러하시다는 거죠. 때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죠. 왜 이 피조물들과 함께하러 하냐. 뭐 우리는 너무 잘 알아요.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네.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싶었기 때문에 나와 나라는 대상과 하나님이라는 대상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길 원하셨기 때문에. 음. 사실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내가 누리는 기쁨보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내가 더 기쁘길 원하시고 계시잖아요. 그거를 오늘 우리한테 또 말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본질적이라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거죠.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왜 이 조건 없는 사랑을 나한테 왜 주시냐. 이 오늘 하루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어떤, 어떻나요, 여러분의 일상? <laughs> 바빴죠. 예? 그냥 뭐 사랑받기 충분했나요, 오늘? 오늘 하루가? 그냥 뭐 그냥 이제 교회 일단 와가지고 교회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밥 먹은 것밖에 없어 사실 지금, <laughs> 지금까지 한 거가. 네, 뭐 외적으로 엄청 무엇인가 크게 이뤄낸 하루도 아니었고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어떠한 얘기를 하기 전에 사실 스스로를 돌아본다면 어, 내가 사랑받기 충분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일반적이냐, 그것보다는 오히려 그렇지 않다라고 여기가 더 쉬운 게 하루하루의 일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쩌면 사람들은 혹은 나는 함께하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아가서 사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말을 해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그러니까 사랑 앞에서는 아무 흠이 없다고 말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진짜 흠이 없기 때문에 흠이 없다고 하느냐. 여러분 지금 주변에 있는 주변에 있는 내 앞에 내 옆에 있는 이 청년들을 한번 보세요. 한치의 흠도 없는지. 한치의 흠도 없습니까?
<laughs> 없어. 없어요? 하, 내면의 사랑이 깊이 느껴져가지고. 네. 왜, 왜 아무 흠이 없다고 여겨지느냐. 우리가 흔히 콩깍지 씌었다고 말하는 거랑 다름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나는 흠이 많더라도 혹은 우리의 기준 속에는 그 흠을 보더라도 그게 전혀 우리에겐 흠으로 여겨지지 않잖아요. 사실 우리 근데 내가 봤을 땐 우리 청년들은 약간 그런 거에 대해 정말 뭔가 자유한 느낌이 있어요. 전혀 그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예. 정말 흠이 없는 것처럼 다들, 예, 함께하는 걸 즐기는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늘 나에게 행하시는 그 사랑은 우리가 하는 이런 공동체로서 목장 모임하고 이러는 것보다 훨씬 더 더 위대하고 크시다는 거죠. 때로는 나 자신이 나를 흠으로 여긴단 말이죠. 사랑하지 못하는 것으로 여긴다고 하더라도 주님은 흠이 없고 사랑하기에 마땅하고 충분하다. 그대로도 족하다 여겨주시는 사랑인 거죠. 근데 여전히 주님은 내가 그렇게 못해요. 난 함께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한테 그러는 거예요. 함께 가자고. 함께 가자고 말하는 거예요. 함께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흠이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주님의 사랑 앞에서 여전히 내가 사랑할 수 없고 함께할 수 없다고 말하는 건 오히려 내가 주님의 사랑을 거부하는 것과 다름이 없겠죠. 내가 흠이 있다고 거부를 했는데 그 흠도 없다니까? 라고 하면 혼자 스스로 그냥 계속 흠을 만들어내는 것뿐이지. 근데 하나님은 흠이 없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나에게. 그러면 나는 주님을 점점 내 손에서 놓고 있는 거죠. 그럼 이런 주님의 무, 무조건적인 사랑, 나를 한 점의 흠이 없다고 여기시는 그 사랑 앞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자유롭게 즐기는 것 말고는 사실 할 게 없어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리고 최선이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뭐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려고 뭐 위대한 사람이 될 거야. 뭐, 뭐 그것도 뭐 그러려면 지금 여기 교회에 있으면 안 되고 저기 나가서 스펙을 더 쌓아야 <laughs> 주님이 원하는 좀 더 더 위대한, 예? 주님의 기준은 물론 그런 건 아니지만 사람들의 기준에서 내가 흠이 덜 없으려면 그런 걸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즐기면 그냥 자연스럽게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하나님이 내가 아무 흠이 없다고 여기셔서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내가 그걸 즐기면 나와 청년들과의 관계에서도 혹은 나의 이 교회 공동체에서도 가족 간에서도 사회에서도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어떤 우리가 흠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함께할 수 있는 가치를 먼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안다는 건 앞으로의 우리의 모든 어떤 미래를 위해서도 그리고 현재를 위해서도 정말 좋은 관계의 방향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함께함을 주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오늘 이 순간은 그렇게 않아도 또 언젠간 또 다시 나의 눈에 흠만 보이고 어여쁘지 않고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사랑은 그 길에 우리를 동참하시게 하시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하는 것에 늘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사랑은 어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이제 드디어 중꺾마가 나와요. 네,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그러니까 사랑으로 함께하는 우리의 인생 속에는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와요. 참 어려움 없는 삶이란 사실 꿈만 같죠. 그러니까 개인적이건 공동체 차원에서건 어려움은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갑고 뭐 살을 애리는 겨울의 찬 바람과 혹은 그것을 머금은 겨울의 비는 그 차가운 기운을 막을 것이 없다면 몸을 망치기 십상입니다. 이러한 겨울과 비는 인생의 한 해마다 심지어 늘 반복돼요. 그냥 한 해 끝, 한 해 하고 그냥 가버리면 너무 좋겠지만 한 해마다 겨울의 바람과 비는 옵니다. 결국 근데 지나고 보면 어찌됐든 이 겨울이 지나고 사계절의 다양함을 맞이하고 비가 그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환경적인 날씨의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고의 의미는 아니겠죠. 그렇다면 이 반복되는 일상의 순간순간에 이 겨울과 비바람을 우리는 어떻게 감내하고 견뎌내는가를 아는 것, 그거를 아는 것만큼 중요한 일생에서의 과제는 없을 것입니다. 사실 인간의 인생 속에서 그 고통의 문제들 중에는 설명이 되어지는 것도 있고 그러지 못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설명되지 못하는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방법으로 종교가 선택되었다고도 바라보기도 합니다. 특히나 기독교에서의 이 본질인 사랑을 통한 설명은 가장 탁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통한 어찌됐든 함께함은 연합의 의미만이 아니라 어려움에 대한 설명과 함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남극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셨어요? 펭귄들? 펭귄이 혹독한 겨울 속에서 추위를 견디는 법에 대해서 혹시 아세요? 맞아요. 뭉쳐있어요. 펭귄은 추위를 안 탈 것 같은데 이제 남극에도 약간 이제 뭐 극한의 서리 바람이 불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걔네들도 추워가지고 덜덜 떨어요. 그, 그 추위 속에서 펭귄들은 그 하나의 무리로 거대한 원을 만들거든요. 서로 이렇게 부대끼고 있으면서 서로의 온도를 통해, 온도를 통해서 공유함으로 그 추위를 버텨요.
그리고 그 원의 바깥에 있던 펭귄들이 일정 시간 지나면 그들도 추워지잖아요. 이렇게 빙글 돌면서 다시 안으로 들어가. 그 안에 있던 애들은 그 열이 있었으니까 교대를 해서 밖으로 나오는 거지. 그런 식으로 계속 그거를 <laughs> 주기를 반복하면서 그 혹독한 겨울을 견뎌낸다. 그러니까 감내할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그 겨울과 비를 맞음이 두렵지 않은 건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그 체온을 나누고 힘을 통하여 나아갈 수 있고, 그러면 결국 겨울은 지나고 비는 그치는 기쁨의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어려움 속에도 그러한 사랑을 감내하고 견뎠던 함께함의 경험들은 그러니까 개인을 성숙하고 성장시킴과 동시에 그 공동체의 발전에도 기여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경험이 쌓이고 쌓여서 더 큰 겨울과 더 큰 비바람이 몰아쳐도 힘을 합치면 합칠수록, 그냥 단순히 힘만 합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함께하니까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을 주기 때문이죠. 중꺾마, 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때 아주 주목을 받았던 내용이었죠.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우리나라가 월드컵의 경우의 수에서 십육 강에 진출할 확률이 구 퍼센트였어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고 그 결과 구 퍼센트의 확률을 넘어서 이뤄냈죠. 결국 십육 강을 쾌거를 이뤄가지고 그걸 주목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때 그 경험은 사실 월드컵 때 대표팀만의 경험만이 아니었다. 왜냐면 어찌됐든 국가적 차원에서 코로나가 끝나고 대면으로 전환되어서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그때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 즐거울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었다는 점에서 어려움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어, 대한민국의 큰, 어, 좋은 일이었다라는 평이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구 퍼센트의 십육 강 진출 확률이냐, 구십일 퍼센트의 진출 실패율이냐. 그러니까 그, 그것이 아니라 사실 그저 최선을 다하면 모든 것에는 희망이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거고, 그것이 많은 국민들은 그걸 본 거잖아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새로운 활로를 펼쳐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염원과, 그리고 새로운 활로를 펼쳐 나가기를 원하는, 그리고 그것에 부응하고자 했던 대표팀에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는 어떤 나만이 아니라 함께 이 국가라는 곳에서 살아가는 이들과 함께 더불어 행복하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걸 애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애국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사랑의 마음이니까 애정을 토대로 만들어진 애국심의 표현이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중꺾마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이거는 확률이 더 낮아요. 이 중꺾마의 시작 확률은. 원래는 한 프로게이머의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이 있기 전에 이제 가을에 게임계의 월드컵, 그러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하는 그 게임계의 월드컵이라고 불리는 국가별 팀에 따라 나누어져서 우승을 다루는 국제 대회가 있어요. 롤드컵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 프로게이머라는 직업 자체가 더욱더 빠른 육, 신체 반응 속도 그리고 상황 판단에 따라서 영 점 오 초의 순간에도 승패가 나뉘기 때문에 이런 육체적인 어떤 노화의 영향을 크게 받아요. 그래서 스물네 살, 세네 살만 돼도 아, 이 사람 이제 끝났다라고 평을 한단 말이에요. 군대 갈 나이가 되면. 그러니까 군대를 가면, 군대 가기 전에 이제 본인의 커리어를 최상을 찍고 군대 가면 이제 거의 은퇴나 아니면 감독 코치로 전향을 하는 그 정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고등학생의 나이 때 프로게이머 선수 생활 훈련을 하고 그게 최적기라고 여겨져요. 그러니까 전성기는 거의 엄청 짧죠. 근데 이번 롤드컵에 한국팀이 총 네 팀이 진출을 했어요. 그중에 한 팀이 이제 김혁규, 김혁규라고 하는 이름의 스물여섯 살 프로게이머가 있었어요. 데프트라고 부-, 그 닉네임을 가지는데 실제로도 이 선수는 이번 국제대회가 나의 마지막 시즌이다. 그래서 잘 마무리하고 싶다고 인터뷰를 했고 실제로 뭐 허리 디스크 때문에 더 이상 뭐 이렇게 앉아서 게임을 하기가 어렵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이제, 이제 이거 끝나면 본인 은퇴하겠다는 그런 걸 얘기를 했었고 많은 부분에서 이미 어린 선수들의 육체적 반응을 따라잡지 못했다는 그런 의견이 지배적이었어요. 심지어 그가 속한 팀은 한국의 리그에서 육 위에 그쳤고 모든 전문가들과 팬들도 이 팀은 우승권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니까 예선 탈락을 할 거라고 했어요. 롤드컵에 갔을 때. 우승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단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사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근데 모두의 예상을 깨고 우승권 팀들을 이기고 결승컵을 손에 쥐었어요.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이 나이와 팀의 전력의 열세를 점치면서 포기할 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팀 동료들이 심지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터뷰에서. 이 선수의 이 뭐 이렇게 얘기해요. 혁규 형이 어, 마지막 경기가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는 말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 확률이라도 그 팀 동료를 생각하는 마음, 사랑으로 함께하면서 최선을 다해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은 모두가 실패할 것이라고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이라고 말하는 것에도 구십구 점 육 퍼센트를 이기는 힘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저희와 이 청년부 그리고 사랑동산교회가 겪는 겨울과 비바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더 이상 확률 게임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영 점 사 퍼센트로 그것도 사랑으로 함께함으로 극복하는 이 드라마와 같은 서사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겠죠. 이 현실에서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못하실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할 이유도 없는 거고 설령 마이너스 퍼센트의 지경에 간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인간인 나의 생각이지 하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사랑 앞에서는 한계가 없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랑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이 교회의 방향만 보더라도 주님이 그 모든 것을 보여주시지 않았나라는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쵸? 우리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자 때문에 교회를 어떻게 옮기냐 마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는 또 편하게 재밌게 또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또 하게 될 경험에는 더 많은 주님이 보여주실 길들이 있을 거라는 걸 의심치 않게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 더 넣어야 돼요. 중요한 것은 주님의 사랑에 대한 꺾이지 않는 마음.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는 중주사 꺾. 어, 너무 어렵다. <laughs> 그러니까 나의 생각에 대한 꺾이지 않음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사랑에 대해 꺾이지 않는 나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간의 일에 영 점 사 퍼센트의 확률도 사랑으로 바뀌는 게 현실이면 오늘 우리가 극복하고 견뎌내고 이겨내야 할 일들에 주님의 사랑은 당연히 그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꺾이지 않게 하실 테니까요. 그 사랑을 기대하며 앞으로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것으로 희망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이끌림은 다가올 행복을 맞이하는 지름길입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겨울이 지나고 새 생명들이 태어나고 푸른 빛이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가 지저귀는 소리는 어떻게 보면 봄이 왔다는 소리죠. 우리도 지금 봄을 맞이하고 있는데 사실 때로는 누군가에게 겨울과 비바람이 혹독하게 여겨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환경적인 측면에서 뭐 잘 질, 뭐야 견뎌낼 수 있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누구나 중요한 건 봄은 기다리고 기다려진다는 거고 봄은 맞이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봄은 하늘과 땅의 새로운 시작이자 이전 것을 버리고 지금의 것을 추구하는 때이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겨울의 것을 버려야 하니까. 그런데 때로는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것이 두려움이 되어 다가올 때가 있죠. 기존의 것을 그대로 유지하면 변수와 위험성을 줄이고 안전하게 편안한 이 안정성을 키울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근데 겨울이 지나고 비가 그치면 땅은 굳고 하늘은 맑은 태양을 품습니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며 새로운 경험에 대한 기대감을 펼쳐요.
주님이 준비하신 이 세상에서의 봄은 봄을 맞이하는 이 공간으로서의 저와 성도 여러분을 위한 장인 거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자리가 어, 혹독한 겨울, 아니, 그러니까 추위만 익진 않겠죠. 그런 불행한 길로 이끄실 리는 없으니 테니까요. 그렇다면 그 더 큰 행복의 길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그 꽃이 피고 새래, 새가 노래하는 그곳에 발을 디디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늘의 아래와 땅의 위에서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즐기는 것. 그러려면 우리가 발을 디디어야 그걸 즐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일산 호수공원에 가서 그 풍경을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로 가야 돼요. 안 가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늘만 보이는 거예요. 홈플러스가 위에 있는 하늘만 보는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그것이 새로운 발돋움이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과거의 시간과 겨울 비바람에만 얽매여서 발을 내딛지 않고 적어도 나의 기준에서 안전한 공간이라고 여기는 것 안에서만 머무른다면 꽃이 피는 것을 볼 수도 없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겨울과 비바람만 기억하거나 그 이상의 행복을 경험하는 걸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한 가지죠. 주님의 사랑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이끌림에 의해 살아가는 것. 어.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과 공간들은 새로운 기회를, 그 기회의 순간을 허락하시는 것. 중요하지 않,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에 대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함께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게 이 우리 청년들과 또 우리 사랑동산 교회가 뭐 망하고 쇠함이 아닌 흥하고 성할 수 있는 그 경험의 기쁨을 오히려 사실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고 계시는 거죠. 나의 꺾이지 않는 마음보다 하나님이 오히려 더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사실 좀 기대가 돼요. 애초에 주님께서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 오셨을까? 뭐 이건 각자 개인의 청년에게도 의미가 있을 것이고 공동체로서에서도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앞으로 주님께서 이끄실 그 방향성, 뭐 새로운 교회의 길, 청년들의 길, 공동체의 길, 어, 이거는 철저히 주님의 사랑에 입각한 저와 여러분의 그런 한 분 한 분의 행복을 바라는 주님의 마음이자 의지일 거라고 봅니다. 때문에 앞으로 꽃이 피고 새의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면서 기쁨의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게 좀 기대가 돼요. 물론 그 과정은 힘들겠죠. 네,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꺾이지 않아야 되니까 우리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과 이 사랑동산교회를 그 행복의 지름길로 이끌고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랑의 방법으로 하시는 거죠. 다행히 그냥 무조건 끌고 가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도 그리고 남도 흠집투성이고 뭐 하나 사랑하기 어려운 것 같지만 주님은 뭐라고 말을 해요? 우리에게? 아무 흠도 없다고 하신단 말이에요. 어, 나를 완전하다고 하신다고요. 심지어 어여쁘다고 해요. 흠, 그냥 아, 넌 아무 흠이 없어 이것도 아니고 아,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아 이게 아니라 어여쁘다고 하셨어요. 그 이상으로 또 표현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 앞에서 내가 뭘 가리고 뭘 판단하고 뭘 함께할지 못할지를 정하겠습니까? 그 길에도 주님께서 함께하며 선택하게 하실 거고, 때로는 우리의 이 여정이 겨울비와 바람을 견디어내며 많은 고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주님의 사랑에 대한 꺾이지 않는 마음. 그 마음으로 인간적인 확률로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사랑 앞에 확률을 놓고 문제를 놓고 해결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희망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겨울이 지나서 비도 그치고 꽃도 피고 새들이 지저귀는 어떤 기쁨의 동산, 말 그대로 사랑의 동산에서 함께 건, 거닐고 뛰놀면서 새로운 사랑의 경험을 늘 반복하고 누리기를 원합니다. 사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또 말하고 있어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러니 우리 모두 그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나서 함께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